이십일 일부터 계속 쉬고 있습니다. 처음 피부과 가가지고 약을 일주일치 다 먹었어요. 먹었는데 더 차도가 없어. 그래가지고 단골 통증 클리닉을 갔거든요. 어, 대상포진은 통증의학과를 가서 치료를 하는 게 맞다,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찾아보니까. 그래 갔더니만 후유증을 걱정할 정도 몸 상태는 아니다. 너무 과하게 걱정을 한다. 통증 클리닉에서는 치료할 게 없고요. 어, 다른 약을 한번 먹어보라 그러더라고. 그러면서 같은 건물에 다른 층에 피부과가 있었거든, 있거든요. 거기 가라면서 그래가지고 아무튼 또 새로 약을 받았어요. 그건 항생제는 아니고, 어, 먹고 있는데 두 번 먹었나? 세 번 먹었나? 어제, 어제 약을 타왔으니까. 이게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와. 하나도 안 아파. 안 먹잖아. 약발이 다 되면 또 아파. 간땡이 쪽에. 간땡이가 쿡쿡 쑤시고 찌릿찌릿하고, 아무튼 뭔가 굉장히 힘들어. 아, 아무튼 그런 상황이, 상황이고요. 일단 일주일분 받아왔는데 일주일분 먹어보고 그래도 또 차도가 없다 그러면 수성구에 대상포진 클리닉으로 유명한 병원이 있다더라고. 거기를 또 한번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러다가는 해 바뀌고도 일을 못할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원인은 과로, 과하게, 무리하게 일을 했다. 과로하지 맙시다. 저처럼 대포진상 걸릴 수 있어요. 나이 생각 안 하고 너무 무리하게 일을 하시면 대포진상 걸릴 수가 있다. 아무튼 몸단도리 잘 하십시다. 다들 사십 대 넘잖아. 삼십 대는 괜찮아요. 사십 후반 오십 넘었다. 뭐 아무튼 사십 후반 되시는 분들은 조심하십시오. 과로 했다가는 저처럼 대포진상 걸려가지고 개고생할 수 있다. 이제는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돈 벌 욕심은 조금 내려놓고 내년부터 주 오 일 체제로 과감하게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<laughs> 내가 지금 주 오 일 하고 막 여유 부리고 살 팔자가 아닌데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대포 대상포진 걸리고 나있긴 해. 딱 바로 생각이 바뀌더라고. 어, 더 이상은 이런 식으로 일해가는 답이 없다. 주 오 일 쉬엄쉬엄 일하고 한 이틀 쉬고 이러면 내 몸에 무리도 안 갈 거니까 뭐 대포진상 또 걸리거나 이럴 일 없을 거란 말이지. 한 번 걸린 사람 또 재발 위험이 높다더라고. 에휴, 그래가지고 돈이고 나발이고 모르겠다. 이제 주 오 일을 하긴 하는데 월화수목금이라고 토일을 쉬는 게 아니고요. 무조건 일주에 이틀은 무조건 쉬는 거죠. 그럼 예를 들어서 평일날 뭐 병원 갈 일이 있다. 그러면 그날 하루 쉬고, 그러면 토요일 하루 또 일하고, 아무튼 일요일 하루 일을 하든지, 아무튼 그거는 유동적으로 무조건 주 오 일, 주 이틀은 쉬겠다. 평일, 평일 이틀 쉴 수도 있고 주말 이틀 쉴 수도 있고, 평일 하루 쉬고 주말 하루 쉬고 이럴 수도 있고. 참 팔자 좋죠.
그래서요, 내년 계획은 이때까지는 계획 없이 살았죠. 암울한 시절을 보내다 보니 무슨 계획 같은 걸 세울 수가 없어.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. 이제는 좀 뭔가 자리도 좀 잡는 것 같고요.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인생으로, 내년부터는 플러스 인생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간에 내년 계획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거는 내년에, 내년에 며칠 남지 않았다. 아무쪼록 Happy New Year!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애독자님 포함 시청자님 모두들 내년에는 하시는 일 모두 소원, 소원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. 심하게 할게요.